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동성화인텍, 어, 이 기업은 어, 개인적인 의견들 추천이 아닙니다. 어, 진단하고 분석, 어, 진단까지보다는 제 개인적인 이 기업에 대한 관점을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이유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 결과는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겠죠. 주식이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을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 그런, 어, 이 투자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것들이에요. 어, 댓글을 보니까 최근에 댓글 보니까 뭐 결과가 없다, 뭐 시간 낭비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으셨는데 결과는 없습니다. 어, 주식에 대한 투자에 대한 그런 결과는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된다라는 거, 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 다만 이제 저도 이 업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기업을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어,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급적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어, 바람입니다. 자, 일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동성화인텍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이유들을 알기 위해선 우리가 가장 먼저 조선업에 대해서, 어, 이해를 좀 할 필요는 있습니다. 제가 조선업에 대한 부분들은 이전 여기 영상 제 채널을 오시면 삼성중공업을 리뷰를 좀 해드렸는데, 그 뭐 삼성중공업 이전에도 지난 사월에, 어, 사월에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 조선업 초호황 대기 중이다, 이런 영상을 좀 올려드리기도 했는데, 이때 사월이라고 하면은 삼성중공업이 이때입니다. 이때, 어, 오천오백 원일 때, 지금 팔천 원 넘어갔죠. 어, 일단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게 이해도가 좀 높아지실 거예요. 오늘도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일단은 동성화인텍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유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항상 설명을 드리는 게, 우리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업의 미래 기업에 대한 가치입니다. 미래, 미래 기업에 대한 가치. 우리가 투자라는 거는 이 기업이 잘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안 될 거다라고 하고 투자를 하는 거는 돈을 뭐 대출을 해주거나 뭐 그런 게, 대출도 잘 될 사람한테 더 많은 금액을 대출을 해주잖아요. 일종의 투자이기도 합니다. 자, 뭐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돈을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이 기업의 장기적인 전망들, 가치에 대한 변화들, 그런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재무, 실적 전망들 나와 있는 것들도 나와 있는 것들만 잘 보면 되겠죠. 일단은 일 분기 삼십칠억 원, 지난 이제 사 분기는 영업이익이 적자가 좀 나긴 했습니다. 자, 일 분기에는 삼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계속 당기순이익은 흑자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 자, 이 분기에는 흑자가 좀 확대될 거다라고 합니다. 영업이익도 육십오억 원, 다, 이 당기 순이익도 삼십이억 원까지 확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 어, 삼 분기에는 백구억 원까지, 백구억 원까지, 그리고 사 분기에는 백십칠억 원. 자, 이거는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인데요. 삼성중공업을 계속, 계속 언급을 드리는 게 일 분기 영업 흑자가 가장 빨랐기 때문이에요. 조선업 기업들 중에서. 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갈수록 영업이익이 확대가 되잖아요. 영업이익이 확대가 되는 게 동성화인텍, 조선기업들과 조선업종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전망이 유사하다라는 거예요. 조선기업들이 특히 이제 엘엔지 조선, 어, 선박 쪽에서 수주가 들어올수록, 어, 동성화인텍이라든가 한국카본이라든가 이 두 기업의 수혜가 점쳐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거는 추후에 다시 말씀드리고, 자, 이번 올해 영업이익이 전망되고 있는 거는 삼백삼십억. 자, 이제, 어, 지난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쯤에는 팔십사억 원은 전망을 하고 있었는데 백팔십팔억 원 정도를 올해는 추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백이십사억 원, 백구억 원. 자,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좀 들어가 봅시다. 어, 단도직입적으로 지금 주가가 만 사천팔백십 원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추정되고 있는 피이알, 지금 피이알은 오십 배에 육박을 하고 있어요. 지금 피이알은 오십 배지만 이번에 실적이 잘 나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칠백십사 원까지 올라가네요. 자, 그러면 스무 배 수준들. 그렇게 고평가 구간은 아니다라는 거. 단 올해 이 분기 실적 곧 발표를 할 거고 삼 분기, 사 분기 실적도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내년, 내후년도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영업이익이 오백오십구억 원까지, 당기순이익도 오백이십사억 원, 육백억까지. 자, 이게 지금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한 오백억대, 오백오십억대가 한계인 것 같아요. 어, 최고로 보고 있는 게 이 기업이 생산할 수 있는 캐파가 한정이 되어 있으니까. 자, 그렇게 됐을 때 이피에스가 변화가 천삼백 원, 천백팔십 원, 여기 낮은 게 있으니까 천백팔십 원 수준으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만 사천팔백십억 원에서, 어, 만 사천팔백십 원 수준에서 천백, 아, 천백팔십 원 수준으로 대입을 해보면 지금 열두 배 수준이라는 거죠. 열두 배 수준. 자, 여기서 이제 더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 기업의 캐파가, 캐파를 좀 늘릴 필요가 있어요. 늘려야 되는데, 캐파라는 게 우리가 지금 당장 호황이라고 해가지고 미래 앞으로 장기적으로 꾸준히 성장할 거야. 십 년, 오 년, 십 년 호황일 거야. 어, 수주가 계속 들어올 거야. 이거를 우리가 좀 파악을 해야 캐파를 늘릴 필요가 있잖아요. 어, 무작정 막무가내로, 어, 지금 수주가 좀 잘 들어오니까 지금 당장 팔려고 공장을 또 증설을 해놔야, 놔봐야 나중에 이제 수주가 유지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좀 중요하잖아요. 오히려 공장 유지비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호황이 아니고서야 캐파를 늘리는 게 한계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십이 배 정도 수준이라면 이 기업이 통상적으로 주가가 반영되고 있었던 그 정도 value예요. 열두 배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은. 근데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죠. 미래 장기적인 가치 대비해서는 한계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상태에서 주가가 어, 차익 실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게, 아, 이때는 조금 높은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아 라는 그런 투자 좀, 투자 심리, 기업 가치에 대한 고평가 아닌가? 약간 이런 관점에서 거래량도 걸리는 이제 매도 물량들이 좀 나왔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재무를 딱 보고도 적정 주가가 얼마냐 막 이런 것들을 판단을 했을 때도 어, 호황이고 다 좋은 건 알겠는데 어느 정도 이 기업의 한계가 좀 있단 말이지. 약간 이런 관점, 그런 관점이었던 것 같아요. 지난 사월 달에 주가는, 당시에 주가는 한 삼월 달, 사월 달 뭐 만 천 원, 만 천오백 원 수준에서 주가가 이 정도 올라왔으면 어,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돈을 벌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신규 진입은 어느 정도 조금, 어, 리스크가 조금 있다. 어, 리스킹이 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어, 좀 이해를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차익 실현 매물도 이렇게 나와줬는데 이걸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 그 이유가 뭘까? 뭘까? 그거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 기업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카본이랑 동성화인텍 이 두 기업밖에 할 수 없는 걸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동성화인텍, 어, 홈페이지로 들어와 봤습니다. 공식 홈페이지고요. 세계 유일의 초저온 보냉제 전문기업이다. 어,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자, 이 얘기를 좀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유럽, 유럽의 상황까지 가야 됩니다. 해양에서 천연가스 생산 방식 비교, 뭐 엘엔지선, 엘엔지선이 특히 유럽에서 좀 많이 필요하고, 우리가 에프엘엔지도 있고 에프알에스, 아, 에프에스알유, 부유식 저장 재기한 설비, 뭐 천연가스 그냥 단순히 운반하는 게 있고, 여기에 전부 들어가는 게, 어, 엘엔지 탱크잖아요. 탱크가 안에 들어가야 돼요. 탱크. 자, 그러면은 유럽 같은 경우, 유럽에서 러시아에서 가스를 받는 게 공급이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재고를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자, 이 점 구억 톤, 이 점 구억 톤에서 일 점 육구억 톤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자, 기획 중인 단계가 삼억 톤 수준이에요. 자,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에는 공급 과잉까지 있을 수 있는 그런 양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겨울이 더 추워진다. 전쟁이 좀 확전된다. 막 그렇게 되면은 가스 가격이 또 올라가긴 하겠지만 경제가 좋아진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도 있겠지만 공급 과잉이 불가피해 보일 양이다. 자, 물가를 좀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과잉 공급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양이라는 거죠. 근데 다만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일 점 육구억 톤, 이 점 구억 톤 이 정도 수준의 가스를 공급하기 위해서 당장의 투자는 필요하고 조선, 어, 엘엔지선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들어오는 게 조선 기업들 매년 계속 성장한다. 초호황의 이제 그 진행이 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쭉 설명드렸었던 거고, 자, 여기 내용들 쭉 밑에 내려보면은 어, 자, 여기 한국카본. 자, 한국카본도 엘엔지 수요 증대, 엘엔지 운반선 화물창 핵심 부품 생산을 하고 있고, 어, 엘엔지 액화수소 운반선용 보냉 자재, 이것도 어, 엘엔지 운반선의 보냉재로 사용이 된다. 자, 이런 내용들. 그리고 동성화인텍인데요. 여기 단열재 사업 부분 초저온 보냉재, 그러니까 국내에 지금 딱 이 두 기업이 보냉재 사업을 양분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동성화인텍, 이 여기서 보냉재 세계 유일의 보냉재 기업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그런 내용들이고요. 여기 보면은 초저온 보냉재가 있습니다. 여기 와서 보냉재를 보면은 이게 딱, 어, 나오죠. 뭔지 아시겠죠? 딱 이제 여기 이 배를 딱 봤을 때 엘엔지 가스, 어, 여기 선 들어가는 이 탱크입니다. 탱크. 탱크 되겠죠. 자, 여기 좀 다시 넘어가 보면 이게 보냉, 보냉 시스템, 한, 그, 여기 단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엘엔지선이라고 할 때 단순히 이런 탱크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 탱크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탱크를 보냉을 해줘야 돼요. 우리 보온병을 생-, 보온병 생각하면 됩니다. 보온병도 아무리 효과가 좋은 보온병도 보냉이 안 되면 효과가 좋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안에 있는 얼음이 녹아버리잖아요. 이거는 그 초저온 상태에서 냉각을 시켜서 액체 상태로 보관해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초저온 상태로 유지가 안 되면 온도가 조금 조금씩 일 도씩 올라갈 때마다 액체가 어 이제 기화가 돼가지고 공중으로 휘발이 돼버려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동 중에 손실되는 그 엘엔지의 양이 어마어마할 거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냉제의 보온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성능이 좀 중요합니다. 어, 중요해요. 그거를 지금 한국카본이랑 동성화인텍 이 두 기업이 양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이 기사 동성화인텍 일 점 영 점 사조 규모의 엘엔지선 자재 공급을 수주했다. 초저온 보냉재 공급 계약을 수주했다고 십칠 일 오늘 밝힌 겁니다. 자, 계약은 현대삼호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자, 이 현대 쪽 조선 기업들, 어, 여기다 이제 같이 협업을 하고 거래처로 두고 있는, 뭐 국내 조선 기업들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수입해오지 않는 이상 국내에서 이렇게 공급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더군다나 외국에서 수입을 해올 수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제 도크가 완전 다 차 있을 정도로 삼 년치 이, 어, 다 이제 슬롯이 다 차 있을 정도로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 기업들, 공급 차질이 없기 위해서 보냉 사업을 이제 하는 기업들, 여러 기업들에서 수주를 계속 이제 발주를 넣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자, 일단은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어, 수주를 좀 받았다라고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장기적인 전망들을 봤을 때. 자, 하반기는 실적, 하반기 실적이 성장할 것으로 돋보일 것으로 예상이 된다. 생산 캐파 확대가 하반기에 완료될 예정이고 이로 인해 고객사 확대가 여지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생산 capa가 확대가 완료되면 최대 이십사 척, 어, 기존의 이십 척에 해당하는 물량 보냉재 공급이 가능해진다. 자, 네 척 정도가 더 추가됐습니다. 자, 근데 기수잔고가 충분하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매출액의 상한선이 사천팔백억, 어, 사천팔백억 수준들. 자, 이, 이 신, 신, 이제, 자, 여기. 자, 이 이 척, 어, 네 척 정도가 더 추가가 되고, 선가가 이백억 내외, 기수잔고가 충분하다. 그러면은 사천팔백억이, 어, 상승, 이까지 상승을 할 것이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 목표 주가를 만 칠천 원 정도를 제시를 했다. 자, 이거는 하반기에, 하반기부터 실적 성장을 해서 캐파가 상승을 해서 여기에 대한 매출이 반영이 되는 것들을 반영을 해서 그걸 감안해서 목표가를 만 칠천 원 정도로 제시를 한 겁니다. 아, 지금은 캐파가 하반기까지는 시간이 좀 있고 어느 정도 매출에 대한 상한은 존재한다라는 거죠. 캐파를 증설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막 두 배, 세 배 이상 성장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캐파가 증설되는 건 아닙니다. 최대 스물네 척, 기존은 스무 척에 해당되는 물량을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게 매출의 상한은 제, 어, 예정되어 있다. 캐파를 공격적으로 늘리는 거는 다만 아마 조금 무리일 수는 있다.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 가치가 어 그러면은 여기서 좀 고평가되어 있는 거 아닌가 라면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줄 수 있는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증권사에서도 상상인증권에서도 보고 있는 최대 캐파 상한 매출 실적 사천사백억 정도 수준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니까 어, 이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거나 하면 어느 정도 어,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있어야겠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이런 거래량이 동반된 매도 물량, 장대 음봉이 나와주면 어느 정도 비중을 축소해서 나가는 게 좋지 않겠나, 어, 그런 생각들이 개인적으로 좀 들긴 합니다. 자, 과거에 주가가 이만큼 올라간 적들, 자, 만 칠천 원 이 정도까지 올라오면 어느 정도 최고가 수준에 범접할 수 있는 당시 이천칠 년도 주가입니다. 이천칠 년도 주가. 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 기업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어, 그게 좀 궁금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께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구독과, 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어, 제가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원동력이니까, 어, 응원해 주신다 생각을 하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